안녕하세요. 체험축제TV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오캠 스마트 무선카메라 CCTV에 대해서 리뷰해 보겠습니다. 일단 언박싱은 먼저 해봤는데요. 제품 보증서가 들어있었고요. 스티로폼을 제거하고 나니 본체 CCTV 오캠 본체와 카메라, 처음에는 이게 뭐지 했는데 열어보니까 C타입 충전선이더라고요. 충전 꽂을 수 있는 곳과 SD카드, 그리고 전원 켜고 끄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좋았던 게 메모리 카드가 같이 들어있었어요. 그것도 32기가나 되는 충분한 용량의 메모리 카드를 제공받을 수 있었고요. 오캠 디자인도 화이트 톤으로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이렇게 비닐을 제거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위에는 적외선 카메라고 아래는 렌즈가 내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사는 이렇게 조였다 풀었다 자유자재로 할 수가 있어서 편했고요. 뒤에는 자석이 붙어 있어가지고 너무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CCTV 녹화 중이라는 이 스티커도 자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뗐다 붙였다 하기 너무 간편하고 좋았습니다. 이거는 보조 배터리 지지대 접착하는 양면 테이프고요. SD카드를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케이블은 C케이블로 돼 있어서 충전하기 너무 간편하고 좋았습니다. 사용하기 전에 충전하시고 사용하면 되고요. 이렇게 처음에 충전 다 하시고 나면 전원 버튼을 꾹 누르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바코드를 이렇게 인식을 시키면 알림이 뜨면서 바코드가 인식을 해요. 자동으로. 너무 신기하고 간편하더라고요. 알림이 다 되니까 플레이스토어에서 오캠을 어플을 설치를 하고요. 회원가입을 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현관으로 해서 저는 설정을 해줬고요. 이렇게 설정 부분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화질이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카메라 통화도 할 수 있었고 위기 상황에 이렇게 벨도 누를 수가 있었어요.
여보세요?
이렇게 현관을 착하고 자석으로 잘 고정력이 좋고요. 원하는 방향에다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좋았던 게 모션 감지 기능이 있어가지고 사람만 이렇게 선택을 해서 색칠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게 3일 동안 저장이 자동으로 된다고 하니까 너무 좋았던 점이었던 것 같아요. 보조 배터리 거치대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조 배터리 하나 새로 사가지고 여기다 연결해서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취하시는 분들이나 여성분들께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